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깨몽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금칙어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눌눌, 좋아요 눌눌, 알람 눌눌.
자, 우선 오늘 멤버 소개할게요. 뒤에 있는 컨텐츠팀 봉구가 있고요. 그리고 자, 네, 반갑습니다. 라송님.
네.
안녕하세요. 자, 네, 반갑습니다. 손오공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땡구예요.
알 손오공님.
알땡구.
알 손오공님.
알손오공.
오케이, 반가워요. 자, 네, 반갑습니다. 초밥님.
야, 깨문이가 납치했어.
아, 깨몽이가 납치했다. 자, 아무튼 그렇고요. 자, 먼저 오늘 <laughs> 오늘 금칙어 게임 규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깨몽이가 따로 어, 쓰지 말아야 할 그럴 문장들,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단어들을 만약에 사용하면은 저기 세 명 중에 한 명이 어, 위에 떨어지는 용암에 깔려 죽거나 아니면 아래에서 떨어, 뚝 떨어져 가지고 죽거나 그 둘 중에 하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알아서 배율을 해서 어, 제일 많이 죽은 사람은 벌칙, 벌칙을 수행하게 되는 그런 일까지 <laughs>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아, 왼쪽 아래 채팅 뭡니까? <laughs> 자, 우선은 네, 뒤에 있으신 봉구가 이제 알아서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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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우선은 이제 진행해 볼 건데 저희가 어, 주제가 다섯 개, 다섯 개의 주제로 저희가 대화를 할 겁니다. 첫 번째는 멤버 첫 인상, 그리고 두 번째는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 세 번째는 깨몽이가 학원에서 롤 계정 삭제 당했을 때, 그리고 깨몽이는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할지, 그리고 깨몽이의 근황, 이렇게 다섯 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진행하기 전에 멤버분들 다 준비하셨죠?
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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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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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 우.
자, 뒤에 있는 원신.
준비됐다.
네.
준비됐어.
자, 그럼 우리 벌칙부터 정할까?
양태기로 살아가기.
<laughs> 야, 그건 너무 심했다. <laughs>
뭐?
아, 괜찮아요.
약간 애교송 같은 거 불러요.
귀요미송 부르죠, 그럼.
야라고 해도 돼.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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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야 라고 해도 돼? 오케이.
어,
냥.
제대로 찍을 때까지 계속 찍는 거죠?
어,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귀요미송, 아, 귀요미송 그 야라고 해도 돼. 그거를 이제 벌칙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스타트! 자, 그러면은 이제 직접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멤버 첫인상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우선 제가 미리 있을 줄 알고 제가 오늘 아침에 혹은 오늘 오후에 제가 이제 멤버들이랑 같이 처음에 얘기를 나눴었을 때를 이제 같이 생각하면서 어, 직접 제가 하나하나씩 이제 처음을 봤습니다. 이제 라송님 같은 경우에는 어, 네, 매우 첫인상이 좋았죠. <laughs> 왜 죽는 거야? 야, 왜 죽어? 잠시만. 자, 그리고 우리 손오공님 같은 경우에도 어, <laughs> 어, 안 떨어지네? 어, 손오공님. 네. 손오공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떨어지는 경, 아, 그 손오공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조금 이제 모범적으로 이제 딱 오셨습니다. 네, 그랬고요.
어.
네.
라송님이, 라송님이와 라송님이, 라송님이 얼게 막 화장실 아,
네. 네네네. 네. 아, 그래요?
깨몽.
네.
깨몽 좋아요, 싫어요?
아, 라송님 좋죠.
좋아요?
네, 라송님 좋죠. <laughs>
아니,
자, 오케이. <laughs> 자, 우리 손오공님도 좋았고요. 우리 손오공님하고 같이 어, 네, 모범적으로 많이 보이기도 했고, 이제 어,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이제 엄청 좋았죠. 우리 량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어, 처음에 오시면서 네, 바보로 보였고, 어, 롤을 처음에 하면서 왔어요.
되게 바보로 보였죠?
롤이 개극혐이야, 진짜. 롤도 극혐이고, 제가 롤을 싫어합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롤을 싫어하기 때문에 량택님이 맨 처음에, 네.
양택이 롤 삼백육십 점,
<laughs>
양택이 롤 삼백육십 레벨인데 브론즈한테 딸려요.
네. 아, 그래요?
개 못해, 개 못해. 브론즈 사야, 브론즈
어?
아, 브론즈 사야?
사.
아, 개 못하네.
내가,
양택이.
금 아이언에서 올라왔대요.
야, 내가 지금 시작해도 니보다 잘하겠다. 어?
실버 투인데?
실버 투예요? 어, 어쩌라고요?
아니야, 나 자유랭에서 브론즈 사인 거 봤어.
삼백육십 실버 투래요.
자, 우선은 량택님 같은
맞아.
그건 자유형.
경우에는 이제 조금 나빴다, 안 좋았다. 네, 이렇게 딱 보입니다. 네, 그렇고요. 아, 이거 죽어야 되는데, 이거 좀. 아, 자. 네, 그리고
넌 특별이다.
라송님, 라송님,
깨몽,
네.
열 번.
좋아요, 싫어요?
아, 몰라요.
아, 진짜 짜증나.
좋아요. 좋은데요? 싫어요. 손오공 떨어져.
지금 나한테 막.
야우!
<laughs> 잘가. <laughs> 자, 오케이. 자, 네. 손오공 들어가, 손오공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손오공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손오공 안 들어가면, 어? 저 싫어요. 하지 마세요, 이거 녹화. <laughs> 아, 오케이. 네, 손오공님 좋죠. 네, 전 손오공님 좋아요. 자, 오케이.
그냥 들어갔다.
일단 그랬고요. 네. <laughs> 어, 우선은, 네, 량택님이 저는 되게 싫습니다. 네. <laughs> 량택님이, 네, 량택님이 되게 눈도 작고 되게 싫어요.
양택이 눈 작아. 어디가지 닮았어.
네, 량택님 싫어요. <laughs> 아, 네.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아, 손오공 리스폰 안 하잖아. <laughs> 자, 어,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네, 저는 게임 같은 거를 자주 안 하기 때문에, 어, 처음에 량택님을 봤을 때는 제가 그렇게 좋은 감정으로 만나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량택님하고 안 좋은 계기로 이렇게 있었을 수 있겠지만, 량택님이 그래도 적응을 많이 해주시고 좋았어요.
맞아요.
네.
그치, 그치.
우리의 대표 샌드백.
어, 어, 네.
어?
오공이 대표 샌드백.
어?
그냥 샌드백.
양드백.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있지 않을까?
눈 작은 샌드백.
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깨몽입니다.
이거
없어.
아, 없어.
내가 많이 하는 건데.
아, 없네. 아, 진짜 이거 없네. 아, 까비 까비.
내가 많이 하는 건데.
아, 진짜 이거 좀 없네. 아, 까비.
아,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깝네요.
게임입니다.
아니야.
첫인상 주제 다 넘어갔나요?
아, 네, 너무, 아, 그 뭐야, 멤버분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전
제가 깨몽님을요?
아니 아니, 멤버분들 다 저희끼리.
멤버끼리요?
네, 멤버끼리.
어, 일단은
양태기.
네.
양태기는
음.
제가 처음 와서 처음 같이 했잖아요?
네네네.
저는?
네.
히히.
어, 되게 얌전하고 착하시고 좋으신 분인 줄 알았거든요?
히히.
<laughs>
근데 아니었어요.
히히.
근데 첫인상이라는 게 참 중요하면서도 애매한 게 첫인상이 이렇게
아, 맞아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중간에 가는 이미지와 너무 다르다 보니까 충격을 먹었네요.
아니. <laughs> 아,
어째서?
어, 양태기가 조금 그러긴 했죠. 어?
어,
어?
어? 뭐 내가, 내가 뭔 소리 했지? 아, 일단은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 우선 네, 알겠습니다. 어, 우선은 조금 이제 제가 어, 아닌데? 조금 더 아닌데?
응, 양태기?
양, 양택이 조금 바보.
양태기가 조금?
아닌데? 어, 그러면 손홍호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왜요?
네.
누구요?
어, 우리 멤버분들 중에서 한 분 딱 골라서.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나, 나, 고, 동.
아니, 아니 그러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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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홍님 그러면 싫어해요, 제가.
아니, 아니.
야, 넘어갔어요.
아, 양택이 뭐냐? 진짜 양택이 개알밉네, 진짜. 아, 양택이 뭘까?
잠깐만요.
네.
여러분, 조심해요.
네. 아, 네, 조심할게요. 네, 화이팅! 조심할게요. 네.
깨몽, 이제부터 예, 아니요로만 대답하자.
네네네. 아, 뭐, 네. 그런 거는 할게요.
아, 아니, 아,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내가 볼 땐 아닌 것 같은데.
아, 네, 대충 그냥 뭐, 네. 봉구! 어? <laughs> 부숴, 부숴. 봉구? 어, 아닌가? 어, 아닌가 보네. 어, 우선은, 네. 그래요.
깨몽, 시프트 눌러서.
점프? 오케이, 일단 지나갈게요.
자, 다음 문제.
네. 그러면, 손오공 어떻게 생각해요? 빨리, 양택. 아, 양택이든지 뭐 다른 사람이든지. 멤버분들 중에서.
여자 없었는데.
아, 그래요? 오케이. 그럼 첫인상은 아무도 안 좋았던 걸로.
안 돼, 나 말할래.
그럼 누구 누구?
양태기는
양택이님은?
초딩으로 보였어요.
음,
인정.
응, 인정. 동의 여부감. 어, 뭐야, 량택님 벌써 네 개네요?
여학생이랑 싸우니까 좋아.
어?
어, 예.
여학생이랑 싸우니까 좋아.
네, 그렇습니다.
여자랑 싸우니까 좋아?
형이 형이랑 무서워가지고.
아, 둘이 싸우지들 마. 어, 자, 그러면 다음 해볼게요. 어, 량택님은 첫인상 어땠어요? 멤버 한 분, 멤버
누굴 저,
못생겼어요.
한 분, 그냥.
아, 여기, 오공이라고
네네네네네.
말썽쟁이에요.
음, 그렇구만.
근데 말썽쟁이.
에휴, 바보. 에휴, 량택 바보. 어휴.
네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 어떡해.
<laughs> 어, 어, 됐다, 찾았다. <laughs> 어휴.
나는 개인적으로 냥띵이 거 보고 싶어. 야, 야,
자,
어휴, 어휴, 어휴,
야, 야, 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지 마세요.
어휴, 에휴, 바보.
그만하세요, 그만. 야, 앞에 거 말 안 했잖아.
아니, 그럴 수도 있죠.
예.
<laughs>
나는 왜?
어?
공구 두고 문제.
아, 네. 그렇습니다. 어,
계속 우리 이- 이름, 이름 한 번씩 보고 가자.
아, 오케이. 라송님, 손오공님, 량택님, 량택 바보. 량택 바보. <laughs> 아, 오케이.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온라인 수업에 관련해서 얘기하는 건데요. 요즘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힘들었죠, 여러분?
네.
네.
네, 집에 있- 있어서 좋긴 했는데 어쨌든 힘들긴 했잖아요.
네네.
어, 어쨌든 집에 있으면서 어, 그래도 좀 친구들도 못 만나고 밖에도 못 나가고 조금 지루했던 경험이 많던, 많던 것 같습니다. 다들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여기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넘어갈까요? 아니면 오른쪽에서 라송님으로 넘어갈까요?
라송님,
<laughs>
아,
자, 오케이. 어떻게, 아, 라, 그, 그, 네, 알겠습니다.
라, 라송님 부터 넘어가죠.
그럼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네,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이, 이,
저요?
네.
전 조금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는 건 좋습니다.
아, 네네네.
만족하는데 완벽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온라인 개강을 해버리니까 문제가 있는 게 조금 실망스럽네요.
네. 음, 지금 대학생이시잖아요. 어?
네.
뭐야? 야, 왜 떨어졌어?
뭐야?
어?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맞아요! <laughs> 어, 음.
하니까 빨리 해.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있어.
<laughs> 손오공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혀.
네.
일단 빨리 끝나서 좋긴 한데
어, 싫어요?
수업 내용이 이해가 안 가요.
싫어요? 싫어요?
아,
<laughs> 아, 손오공님은 네, 이해가 안 가시니까. 그러면 공부 많이 해야겠네. 문제집 같은 거 많이 사야겠다. 자, 손오공님은 그러면 배우실 게 이제 너무 어렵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고, 양택님은 어떠셨어요?
그랬어요.
저요?
네.
눈이 작아서 안 보여요.
그거 빼곤 다 괜찮아요.
어, 국어 빼고?
네.
라송님이 웃는다.
아, 맞아요, 맞아요.
라송님.
어, 라송님 웃어요?
어,
어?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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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싫대잖아요. 싫어요. 아, 싫어요. <laughs>
응, 싫어요, 삼트, 싫어요, 삼트.
아, <laughs> 아, 왜 그렇게 해요? 좋아하세요.
맞아, 남을 저주하면 이렇게 생긴, 이렇게 된다고.
맞아, 맞아.
저주받는다고.
음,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laughs>
어용.
자, 우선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몽이가 롤 싫어하는 거 아시죠?
네.
그쵸.
혹시 깨몽이가 롤 싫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뭐인지 말씀하실 분 있으신가요?
아, 다행이다. 저요, 저요.
어, 손오공님, 네.
학원에 짝사랑이 있었는데, 그 짝사랑 때문에, 이게 아닌가 본데.
음? 네. 아니. <laughs>
지금 몇 번 외친 줄 알아? 계속 외쳤어.
아, 아, 이거 한 번, 한 번으로 합시다.
열 번은 죽여야 돼.
한 번, 한 번으로 합시다. 한 번.
나는 세 번 죽여놓고선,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난 열세 번 죽였어.
응?
그럴, 그럴만해.
바보.
야, 양택이 맘 안 했잖아.
<laughs>
이.
크크르, 크크.
크크크크.
량택이 죽었다. 량택이 죽었다.
어?
양택, 양택. 손오공 싫어요?
못 찍었다.
당, 얘 싫어요.
<laughs> 떨어, 떨어져.
떴다여인 변신.
<laughs> 아, 오케이. 아유, 바보 같네.
량택이 죽어라. 량택이 죽어라.
자, 오케이. 자, 그러면, 네. 학원에서 일단 제가 롤 계정 삭제당한 이유를 갑자기 윤동주 시인분을 꺼내시고, 라송님 진짜 되게 나빴네요. <laughs> 그걸 왜 언급을 하냐고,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거는 그냥 귀여운 사건이니까.
네. 아, 귀여운 사건. 네. 아, 그래도 싫어요. 음. <laughs> 싫어요.
싫어요.
오.
자, 오케이. 어, 암튼 제가 학원에서 롤 계정을 삭제당한 이유는, 어, 제가, 어, 학원에서 롤 계정을 삭제당해가지고 제가 롤을 그때부터 싫어했어요. 어, 그랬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저를 딱 피씨방으로 데려가셔서 이제 선생님이 어, 어, 돈 있니?
돈 있니?
그건 안 했고. <laughs> 어, 그건 아니고 이제 피씨방을 가서 롤 같이 돌릴까?
선생님이 좀 줄까? 해볼래?
이렇게 해놓고 이제 가서 했는데 이제 싫어요! 이렇게 말하기엔 좀 아니잖아요.
아니, 근데 그 아니가 그 아니가 아니에요.
어, 그런가?
그 아니는,
오!
아닌가?
아, 아니, 아까 그 아니, 그거지. 그 아니가 아니.
아니!
아,
<laughs> 아, 그렇구나. 음.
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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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 아니, 오니, 아니, 오니, 아니.
자, <laughs> 뭐야, 왜 죽었어, 이건. 아, 똑같이, 오케이. 얘기한 걸로. 아, 죄송해요.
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라송님, 제, 라송님, 죄송해요.
깨몽입니다.
제가 바보라서.
아,
싫죠? <laughs> 저 싫죠?
아이고, 어디서 고기 냄새가 나네.
우리 한 번에 죽일 수 있네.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롤 계정을 이제 삭제당한 이후로 제가, 네, 그때부터 롤을 시- 싫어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죄송한 바입니다. 네, 멤버분들에게도 죄송하고, 네.
가버려.
<laughs> 자, 오케이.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자, 다음 질문은 깨몽이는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할까? 라는 질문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어, 먼저 여러분들 지금 깨몽이 컨텐츠 만족스럽나요?
첫 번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네.
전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전 좋아요. 전 좋아요.
우와!
뭔가 좀 더 필요하긴 할 것 같지만.
진짜?
어, 아니요.
바보.
아니요.
에휴, 바보. 에휴, 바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laughs> 원래 랑태기가 뭐였지?
그러게.
양택이 바보.
아, 그거 말고.
양택 바보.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네, 안녕하세요. 깨몽입니다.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니!
잘 가. <laughs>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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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laughs> 그건 뭐였지?
싫어요.
아, 아, 아니야. 그거 아닌데? 그거 뭐였지?
라송.
아니, 그거 아니야. 아, 뭐였죠? 랑택님 뭐였죠?
싫어요. 나도 뭔지 모르겠네.
아, 랑택이 까먹었는데? 아, 진짜 어떡하냐? 아, 바보 같네, 나. 나 진짜 바보다.
아이씨.
아, 진짜. 아, 진짜, 나 바보야.
이씨.
아, 지금 알았니?
<laughs> 난 바보야. 어, 난 바보인 것 같아.
이거. 아.
근데 이게 문제가 우리도 기억이 안 나요.
네.
<laughs> 기억하세요. <laughs> 아, 진짜.
음, 음,
자, 우선은 자, 이런 금칙어 게임 같은 컨텐츠를요, 다음에는 라송님이 주인공으로 직접 진행을 해볼 것 같습니다. 네.
아, 망했다.
<laughs> 망할, 망했을 것 같아.
니네 뒤졌다.
어,
어? 아, 맞다.
저, 구운 연어 초밥.
량태기 바보 멍충이, 량태기 싫지롱, 량태기 라송님보다 싫지롱.
아,
아, 깨몽.
<laughs> 손오공 내려가.
어디서 타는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손오공 내려가. 손오공 내려가.
왜요?
개토다제.
홍보. 라송님 했어요.
<laughs> 자진신고. 오, 자진신고 한 개 까줄게요.
어, 까준다는데.
예, 예.
<laughs>
음, 한 개 까줄게요.
나송 죽었다.
음, 다음, 다음에 한 개 까줄게요. 네.
Yes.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깨뭉이는 금칙어 게임이나 아니면은 이제 어, 굶지마 친구들을 이제 좀 더 다른 모드로 직접 진행을 해보거나 좀 더 많은 컨텐츠들 진행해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네.
예.
아, 아쉽다.
예.
에휴. <laughs> 어?
어?
실, 아, 실수래요. 어, 손오공도 하나 까주세요. 아, 바보 같은 짓 하지 마세요. 아, 바보 같은 짓 하지 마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그러지 마요.
어, 깨몽 어디서 구운 연어 초밥 냄새 나는데?
나 불맛 오지게다.
<laughs> 그러니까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저거 맛없어. 상해.
음, 맛, 맛,
죄송해요.
저 좋아요?
죄송해요, 제가.
저 좋아해요?
아, 좋아하죠. 양태님 엄청 좋아하죠, 제가.
하지만 상한 냄새가 나서 못 가겠는걸.
어?
음, 맞아, 맞아.
어?
어? 아, 맞아! 이거였지? <laughs> 아, 맞다, 맞다.
맞아요.
아이고.
아. 양택 맞을래요? 안 맞을래요?
아마,
<laughs> 아유, 둘 다 되구나. 동음이의어, 이거.
야, 이거 다른 뜻이잖아.
아유, 우리 양택이 아주 아주 멋있어.
<laughs> 아. 양택이 아주 멋있지. 음.
우리 대신 벌칙도 해주겠네.
맞아, 싫어요.
좀 착하다. 너만 믿을게.
나 하나 까줘야 돼.
빨리 빠져.
예.
맞네, 맞네.
빠져.
나 하나 까준다며.
하나 까줘야지.
아, 맞다, 맞다. 어. 맞아.
내려라.
응, 가.
<laughs>
내 스코어 이길 자 아무도 없다.
자, 그러면 이제 라스왕님하고 손오공님하고 량택님하고 같이 진행을 해봤고요. <laughs>
<coughs> 하나 까줘야지.
어, 이제 다음, 다음에 하나 까줘요, 라송님.
아, 탄 냄새가 나지만 안 나는 척 해야겠다.
네. 자, 깨뭉이 근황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마지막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질문인 것 같네요. 어, 깨뭉이는요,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맞아요.
거짓말.
솔직히 제가 요즘 고민이가 좀 많아요. 어, 뭐랄까, 조금 쉬어가는 기간이 다시 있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있으신 멤버분들한테는 죄송하신, 죄송한 말씀이지만 조금 다시 쉬어가는 기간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다는 필요성이 느끼긴 해요. 그래도 일단은 재밌게 진행을 해보긴 할 겁니다. 네, 방송은 재밌으니까요. 그쵸?
네.
네, 재밌어요.
양택이 바보 같아요? 바보 같지 않아요?
바보 같아요.
뭐가 다.
진짜요?
나보다 했는데.
저 싫어요? 안 싫어요?
좋아요.
떨어져요. 라송님은 저 어떻게 생각해요?
아,
봐줘 한번, 봐줘 한번.
크크르 크크르.
어, 봐주라니까.
어?
<laughs>
저는 깨몽님 아주, 아주 좋게 생각하죠.
원망하고 있어요.
네? 좋아요?
네네네.
아, 좋죠. 전 싫어요! 어.
가.
나도
개인적으로.
가, 빨리.
내려가기 싫어요.
<laughs> 빨리 가. 어, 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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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오공님
네?
맞아요?
뭐가요?
진짜 맞아요?
뭐가요?
아, 들어와요 일단. 진짜 맞아요? 아, 웅크리기 빼, 웅크리기 빼, 빨리 빨리 빨리. 웅크리기 빼. 맞아요?
내려.
<laughs> 아, 오공님 저 싫어요?
싫어요.
<laughs> 싫어요?
어이.
아, 알겠어요.
<laughs> 못 봤다.
진짜 진짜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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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laughs> 떨어져.
싫어요.
<laughs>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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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야우!
라송님이 좋아요? 제가 싫어요?
한번 봤.
라송님이 좋아요.
아, 그래요?
옆에서 탄 냄새 나요.
싫어요? <laughs> 아유, 저 바보 같죠?
아니요.
양택님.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너 절로 가. 너 절로 가라고. 생겨가지고.
량택이 바보, 손오공은 싫어요, 라송님 좋아요.
아, 그런, 그런 게 아니잖아.
<laughs> 아, 진짜.
나는 떨어지기만 하고 옆에서는 타는 냄새밖에 안 나.
어, 진짜요? 맞아요.
누구였더라? 아.
너야, 너.
<laughs> 싫어요. <laughs>
재밌어요?
아니요.
이게 뭐,
아니, 아니요. <laughs> 자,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기가 빠진
삼십 초, 삼십 초.
뭐가 있지?
손오공, 나, 나 어때요?
아,
나 어때요? 손오공 나 어때요?
양택이 닮았는데.
싫어요.
손오공 싫어요. 자, 량택님 나 어떻게 생각해요?
육,
깨몽님 못생겼어요.
바보.
아, 어차피 잘생겼다면 맞아요 할 거잖아.
칠, 팔, 구, 십.
손오공님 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 나 이뻐요.
싫어요. 떨어져.
이런.
자, 끝났습니다. 자, 방금 이제 양택님이 삼십칠 찍고, 손오공님이 삼십육 찍고, 라송님이 이십육으로 꼴찌고, 이제 그렇게 해서 양택님이 최종적으로 <laughs> 애교를 부리는 게 될 것 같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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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끝났어.
저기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마지막에 어 솔직히 얘기해봐요. 어? 마지막에 어? 나한테 아 진짜 어? 어 깨뭉님 못생겼어요 그런 거 안 했으면 될 거 아니야.
저는 이 다르게
잘생겼다 하면 맞아요 할 거잖아.
어?
아, 뭐야.
내가 자극 아유.
자극하라 했잖아.
원숭이 죽었다.
자극하라 했잖아.
자, 그렇게 해서 양택님은 이제 벌칙 영상을 찍어야 되고요.
양띵 죽었어.
벌칙 영상을 이제 내일 금칙어 게임 시작하면서 어, 아, 내일이래. 다음 금칙어 게임 시작하면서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금칙어 게임은 라송님입니다. 라송님이 여기 있어가지고 라송님 관련해서 얘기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네. <laughs> 자,
이거 내가 저 단상에 오르는 순간 너는 끝나는 거야.
안돼! 싫어요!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 내 금칙을 왜 나한테 적용해?
난 좋아, 나.
자, 이제 다른 게스트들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하고요.
때리지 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오공이 꼭 불러주세요. 죽여야 돼요.
때리지 말라고.
안녕!
너는 때리지 말라고.